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보봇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 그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라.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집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성소에는 떡상, 분향단, 등잔대 이 세 가지가 놓여 있습니다. 그 중에 등잔대의 등불은 성막 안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등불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꺼지지 않고 빛을 발했습니다.
등잔의 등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고 여전히 함께하고 있음을 등불을 켜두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꺼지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꺼지지 않기 위해서 기름을 늘 공급해야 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등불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고 하나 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 자체를 의미하는 대명사와 같은 인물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이스라엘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심은 우리를 높이심도 있지만 그 일을 통해서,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윗에 대한 업적을 기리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그 중에 다윗과 그의 부하 장수들이 블레셋을 제압하고 승리한 일, 이 일은 후대에 길이 길이 전할, 전할 만한 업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 다윗을 생각하면 기억할 만한 일로 부록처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가만히 보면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충성하는 부하 장수들을 통해서 다윗과 함께 이 큰 일, 놀라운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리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의 아나니아 그리고 바나바, 실라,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의 자리에, 전도의 자리에 함께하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함께 동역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중해 연안에 복음이 증거되고 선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보여주는 사람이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윗과 함께 했던 부하 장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싸움에 능한 다윗이지만 세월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십오 절에 블레셋과 싸우던 다윗의 팔이 피곤해졌습니다. 힘이 다했다, 기진했다라는 뜻입니다. 다윗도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은 약한 모습이 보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손에 힘이 다할 때까지, 아마도 늦은 나이 때까지 전쟁에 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백전 노장도 힘에 부칩니다. 죽을 위기에 처하자 그의 부하 장수였던 아비새가 다윗을 구했습니다. 그리곤 함께했던 장수들이 다윗 왕에게 고합니다. 다시는 전장터에 나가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충정을 담아서 왕을 지켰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이스라엘의 등불이었던 다윗을 지키는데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전쟁이 거듭될수록 어느 곳에서나 블레셋을 이기고 적장들을, 거인들을 쓰러뜨렸습니다. 성막의 등불이나 이스라엘의 등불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성막의 등불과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깨닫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런 증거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있습니까? 대개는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응답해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더 중요하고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우리 성도가 바로 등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 같은 연약한 사람, 죄 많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은혜 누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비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여러분, 우리 성도입니다. 성도가 등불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이 사실을 보여주고 나타내고 증거하는 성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신약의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성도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려면 그리스도를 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배우지 않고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품고 배우는 성도가 됩시다. 그분의 사랑을 누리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 그리스도를 품어내는 열심과 배우는 수고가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내 여건으로는 힘겹지만 마음을 하나님께 먼저 둘 때 그리스도를 품고 그리스도를 배우는 성도의 삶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 걸음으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들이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했던 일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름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 등불이 되어서 꺼지지 않으려면 지켜야 될, 꺼지지 않도록 지켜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삶의 등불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어느 때부턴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켜져 있는 등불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보시면 오른편에 기도의 등불이 있습니다.
어느 성도가 직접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린 헌물입니다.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아야 되겠다, 지켜야 되겠다, 이 마음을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그리고 오전, 오후 우리 성도들이 성전을 찾으면서 이곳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등불, 우리 성도들이 지키고 있음을 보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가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 꺼지지 않아야 될 등불, 항상 지켜야 될 등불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피고 지켜야 될 등불, 제가 가만히 보니 어떤 성도는 새벽 기도의 등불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기도의 등불을 지킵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 성도는 큐티 묵상의 등불을 꺼지지 않도록 지킵니다. 말씀의 능력이 함께하길 축원합니다. 어느 성도는 성경을 입으로 또 타자로 통독하면서 말씀의 등불을 켭니다. 송이꿀과 같은 그 은혜가 매 시간 시간마다 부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또 어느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성도와 이웃을 섬기는 섬김의 등불을 지킵니다. 하늘에서 해같이 빛납니다. 또 어느 성도는 성도들과 이웃을 품고 기도하면서 전도의 등불을 끄지 않고 지킵니다. 영원 구원의 열매가 여러분의 가정 또한 이웃들에서 아름답게 가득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하나님이 나타나도록 지켜야 될 것, 늘 공급하는 이 등불 지킴이가 되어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성도는 등불입니다. 편지요 향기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심을, 주가 주 되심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 말씀, 찬양, 섬김, 전도, 이러한 등불들을 끝까지 잘 지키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